괜찮아?
아니? 괜찮아. 오? 뭐야, 왜 꺼졌어? 아, 씨발. 몇 대 몇이었지 기억나? 십칠 대 십사였다.
어, 뭐 그랬던 것 같아. 구 대 이. Good shot! 시간, 시간 좀.
와, 근데 엉덩이 좀 많이 아픈데?
어?
엉덩이 좀 많이 아픈데?
아, 아까 맞았는데 팔꿈치가 너무 아파.
칠, 육, 오.
Good shot!
형 요즘 잘하시던데요? 제이이 김동현이던데.
이건 매기는 거 아니에요?
아, 요즘 형 장난 아니던데요?
그니까 매기는 건데 이거.
진짜.
쓰리?
어, 요즘 슛 넣었나? 야, 씨.
응?
페이크다. 와, 이 페이크 쓰기가 대단해. 어이, 저런 식으로. 에이, 부패.
웨이드!
에이.
까비!
아이.
아, 나 형 중간에 클러치인가? 그게 안 돼.
야, 너무 잘하는데.
아, 근데 잘했어요.
우리가 너무 못했지.
저, 저.
뭐야? 뒷발로 축구. 야, 저거.
야, 저 어떻게 했노?
왜?
야, 폭풍 리바, 야.
와, 야, 야, 너무 오버한데?
그니까 내려올 때 약간.
그게 매력이지. 오, 나이스.
안 들어갔다, 안 들어갔다.
형 프로스트 본선 언제요?
본선 플레이오프요?
네.
저희 아직 날짜 안 나왔어요.
아, 날짜 아직 안 나왔어요?
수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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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비! 오, 잘 뺐다. 이거 안 보이는데 이거?
그때는 재원이 형이랑 나가요? 민준이 형이랑? 아, 그때도 안 나가요?
아니요, 못 나와요. 예. 저희끼리 이제
젊은이들
져야지.
세대 교체.
세계 이미 실패, 이제 실패하면 맛봐가지고.
<laughs> 왜요? 아니 이게 구목이 때도 그렇게 세대 교체하죠. <laughs> 그래도 우승했을 것 같은데.
아, 못했어요. 그랬어요.
세대 교체 동현이 형은 안 들어가죠.
동현이 형은 같은 세대죠. <laughs>
다행이다.
요즘 동현이 형 농구 안 하세요? 해요?
해요. 해야 하는데 대회 끝나고는 지금 쉬는 중.
쉬는 중.
예. 예, 그 실패를 맛봐가지고 기분이 안 좋습니다.
<laughs> 아, 큰 차이로 오셨어요?
네, 좀, 아, 그 이기고 있었거든요, 저희가. 이 쿼터까지 이기고 있었어요.
네.
근데 한 구 점 차 역전 당해가지고 져가지고 구 점 차 역전해서 한 구 점 정도 차이 났을걸요, 마지막에.
아, 진짜요? 아,
네, 삼 점 상대 다 터지고 진짜 저희가 못했어요.
나이스 다비.
공격하면 주로 누가요? 동현이 형?
동현이 형이 하는데 클러치 때는 다 쐈죠. 네, 다 쐈는데 예, 네, 삼 점 저희가 하나도 안 쐈어요.
네.
엄청 많이 쐈는데.
나이스.
다빈이 형 요즘 삼 슛 좋던데요?
예.
살도 빠지고.
어, good shot.
아, 경호비 때도 삼 점 쏘고 막.
너 누구야?
형은 인셉 안 줘요?
저, 저 불러줄 팀이 있어야 돼요.
경호비 안 돼요?
예.
강북 들어오실래요?
<laughs> 제 자리 없잖아요.
아, 준성이 밀, 밀어요. 형 가죠.
<laughs> 준, 준성 씨 저보다 잘하시는데 저.
아, 준성이 좀 답이에요. 형 요즘 진짜 못해요.
<laughs>
강북 이번에
칠.
이쁘다.
디비전 삼 연패 했잖아요.
<laughs>
제가 그게 제일 있다니까 말 잘했잖아요.
잘하시잖아요.
아니요.
와, 저번 플레이가 좋, 좋다.
어, 저분 깔끔해.
어.
어, 원준 씨.
오, 오, 칭찬인데요?
어, 자, 잘하시던데요?
와, 예, 예.
그 탄탄하게 잘해요. 딱 사 번 같이.
근데 요즘 삼 번 문제 있다고. 아.
아, 삼 번 절대 못 볼 것 같은데.
<laughs> 저 해드릴게요.
<laughs>
아, 그래도 뭐 하고 싶다니까.
어이!
야, 씨. 잘했다. 손
난 다빈이 저런 메이드까지 해줬으면 좋겠어. 어렵겠지만.
<laughs> 저
아니, 어렵겠지만 해야 고점이니까 결국.
네.
어.
Good shot.
아, 요즘 다빈이 형 슛.
배드 샷 한번 해주면 안 돼?
어?
Bad shot. Bad shot.
Good shot. 오호호호!
와우.
멋있다, 다빈!
요.
Damn.
<laughs>
자기도 놀란 것 같은데?
어, 요즘 잘투 뭐야?
다빈 연습 경기랑 뭐 다 잘 들어가요. 대회 가면 못 넣어서 그렇지.
그래요? 경호비 때도 삼 점 넣는 거 한번 봤는데.
<laughs> 김승현 대답 안 하고 끄덕끄덕거리는 게 제일 열받네.
<laughs> 아, 이거 영상 찍히잖아.
에이.
오이! 미드 귀신.
십 번이 어떻게 역전하는 저 사람이 형이에요? 나이가?
저랑 동갑.
아, 형 몇 년생이에요?
저 공, 공삼.
공삼?
예.
아,
공사 아니에요?
네, 공사.
원준 씨가 공오.
네, 공오.
준성 씨가 공오.
걔도 공오. 옆에 있는 분은 공삼.
공삼. 예, 제가 막내.
아.
저희 스텝 에이스입니다. 차세대 에이스.
자세대 있어요.
예.
제가 잘 그때 잘하더라고요.
칠.
리바! 어이!
쌤한테 개발렸잖아요.
Good shot!
경기 때.
그때 그 뭐고 풀 멤버 아니었잖아요.
어, 막, 아 근데 일부러 저희도 세대 교체 울산 대회랑 반반 나왔거든요.
아, 예, 그니까요.
공사 네 명이 나머지 공육
음.
캡 잘하더라고요. 민준이한테, 민준이 형한테 개딱했잖아요, 지금.
민준이 형이 잘하는 거지.
세상 두세 명만 잘해가지고.
와, 진짜. <laughs>
이제 우리도 열심히 해야지.
해야지. 에너지 레벨을 민준이 형만큼 에너지 레벨을 좀 올려야 돼.
그러니까. 어이. 어이구 어이구. 근데 그 형 체력 따라가려면
해야지.
헬스? 그냥 몸이 돌이던데요. 부딪히면은 아프던데요.
그 사람 축구 선수 했었잖아요.
축구 선수까지 했어요?
축구 선출이었어요.
아, 그래요?
예. 괜히 종아리 그렇게 굵은 게 아닌데.
<laughs> 종아리. 내가 본 사람 중에 체력 제일 좋아. Good shot! 어이.
에이, 다, 더비!
야, 좋다?
<laughs>
형이 잘하긴 해 진짜.
<laughs>
역시 오른손 좋네요, 형.
아, 답이 신났다.
야, 근데 엉덩이 존나 아프네 지금.
아, 진짜.
야, 내 이런 고통을 처음 느껴봐.
엄살해.
치질이에요. <laughs>
아, 방금 넘어졌던 거.
아. 어, 근데 형 왜 이렇게 삼 점 슛 안 쏴요?
저 삼, 삼 점 슛이 없으니, 야, 삼 점 슛이 없어서 안 쏘.
어.
에이. 무조건 쏴야죠.
어이, good cut!
예, 대회 가서 많이 쐈어요. 세 개인가 네 개 쐈어요.
아, 진짜요? 몇 개 넣었어요?
몇 개 나왔어?
다, 다 안 들어갔죠?
아. 저도 건국대 때 네 개 던졌는데 이 쿼터에 <laughs> 영 개 넣어가지고.
그래도 가능성이 높으시니까.
저 새끼 뭐? 산책어?
왜 또 스케이팅 탔어?
어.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나 공격 좀 여유롭게 하고 싶어.
이거는 근데 시간이 지나야 해결되는 문제라.
맞지?
어.
그, 그, 사람이 안 보여 아직도. 꽤 많이 하긴 해.
칠, 육, 오,
오!
어, 패스!
사,
까비.
올라!
에이!
육 초요.
안 끝났어, 안 끝났어, 안 끝났습니다, 안 끝났습니다, 안 끝났습니다.
안 끝났어요.
오, 사, 삼, 이, 일.
예.